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3.3 버전 신규 티어표 영상입니다. 해외 버전이고요. 새로 등장한 캐릭터로는 히아킨이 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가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힐러라고 했지 서포터라고는 안 했다. 힐 주면서 팬다. 이제껏 데미지가 좀 나온다고 했던 서포터인 어벤츄린이나 영사와는 좀 격이 다른 데미지를 보여주는 캐릭터인데요. 과연 히아킨에 대한 해외에서의 평가는 어떻고 또 새로운 버전을 맞아 어떤 변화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본 지역 혼돈의 기억 버전 티어표입니다. 히아킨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고요. 히아킨에 대한 평가를 살펴보면 아군의 최대 체력을 증가시켜줄 수 있고 또 높은 빈도로 회복도 시켜줄 수 있는 힐러이지만 딜러들과 비슷한 데미지를 보여주는 캐릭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카스나 마이데이 같은 체퍼 딜러들과 시너지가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견 없이 최상위 티어라고 하고요. 또 다른 변화점을 살펴본다면 영사가 히아킨에 밀려서 한 티어 내려왔습니다. 조금 재밌는 게 오히려 출시된 지 오래된 곽향이 SS tier에 머물고 영사가 떨어졌다는 게 좀 흥미롭네요. 이어서 제이드도 A tier에서 S tier로 한 단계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블레이드도 한 단계 올라왔는데요. 요거는 일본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보시겠지만 다른 지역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게 히아킨의 전광이랑 합쳐졌을 때 블레이드가 확실하게 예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평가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허구이야기 버전은 별다른 변화가 없고요. 히아킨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뭐 전체 공격을 가하다 보니까 당연한 거죠. 빠르게 넘어갈게요. 종말에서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히아킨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고 곽향이 여기서는 어벤츄린이나 영사에 밀려서 한 단계 내려온 게 보이네요. 다음은 중국 지역 종합 티어표입니다. 여기서도 히아킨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고요. 귀여움은 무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만 히아킨이 현재 카스나 마대 조합을 제외하고도, 즉 SP를 마음껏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을 끼고도 최상위 티어에 둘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반론이 존재합니다. 전투 스킬을 아껴서 사용하다 비온 뒤 맑음 상태 유지가 힘들 때에는 확실히 체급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멀쩡히 잘 사용할 수 있는 조합이 있고 서폿이라고 해서 꼭 범용성을 따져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게 이전 망귀인이나 촉으로 증명되었기에 문제가 아니라는 의견이 더 많았습니다. 이 외에는 보시면 썬데이, 영사, 비소, 곽향이 한 티어씩 내려갔죠. 요거는 현재 메타에 대한 변화로 보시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위권에서도 변화가 있는데요. 화척자가 밀려나 Btier로 내려왔고 나찰 역시도 히아킨이 등장하자마자 다시 Btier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낙사의 등장으로 서벌은 좀 밀려났다고 하고요. Ctier로 내려왔고 브로냐, 정훈의 경우에는 이제는 진짜 픽률도 그렇고 예전만 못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클라라, 아스타, 백로도 한 티어씩 내려왔네요.
이번엔 서양 지역 혼돈의 기억 버전 티어표입니다. 역시나 히아킨은 SS tier에 올라와 있고요. 카스나 체퍼 딜러들의 전문 요원으로 등장을 해서 heal, 데미지, util까지 모두 갖춘 캐릭터라고 평가를 합니다. SS tier임을 의심할 필요가 없다고 하고요. 히아킨이 등장하면서 어벤츄린이 한 단계 내려갔고 블레이드가 A tier로 올라왔습니다. 아직 buff 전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평가인데요. 이거 써보시면 상당히 만족감이 높으실 겁니다. 블레이드 괜찮아졌고요. 하위권을 보시면 기존 A tier로 평가되었던 레이시오와 음월이 한 단계씩 떨어져서 B tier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백로도 한 단계 하락했네요. 이어서 허그야기 버전인데요. 여기서도 히아킨은 SS tier입니다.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을 보시면 아케론과 초구가 내려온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원래 아케론이 허그의 좋은 캐릭터는 아니었지만 초구가 있음으로 인해서 괜찮다고 평가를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약점 속성에서 화염이 빠지면서 힘을 잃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위권에서는 히아킨의 지원에 힘입어 마이데이와 블레이드가 그리 좋은 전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B tier까지 올라온 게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서양 지역 종말의 환영 버전입니다. 지난번에 큰 변화가 있었고 또 종말이 바뀌는 시점이 다가오는 만큼 이번에는 다른 변화가 없고요. 히아킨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신규 캐릭터인 히아킨은 전 지역 모든 컨텐츠 SS tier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end 컨텐츠가 3개로 나뉜 이후에 출시된 캐릭터로 치면 트리비가 처음이었고 히아킨이 두 번째인데요. 트리비의 경우에는 물론 성능도 엄청 좋지만 범용성도 한몫했다고 생각되는데 히아킨은 그 정도 범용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히아킨의 등장으로 인해서 어벤츄린이나 영사, 곽향 같은 친구들의 tier에 변화가 생겼고 블레이드 tier가 조금 올랐죠. 이번 3.3 버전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반부에는 사이퍼가 등장을 하는데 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해외 티어표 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